생각하는 즐거움 생각유희 수학학원 고등부 팀장 이상현입니다. 다음 문제는 이천이십삼 년 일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 중원고 이십삼 번 문제 같이 한번 해볼 거고요. 집합 X는 이렇게 돼 있고 Y는 이렇게 돼 있고 Z는 이렇게 돼 있는데 X에서 Y로 가는 함수가 F고 Y에서 Z로 가는 함수가 G다라고 조건에 주어져 있어요. 그죠? 그걸 살짝 펼쳐보면 이, 사, 육, 팔에 해당하는 아이가 있고 옆에 사, 육, 팔, 십에 해당하는 아이가 있고 그 옆에 육, 팔, 십에 해당하는 아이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넘어가는 함수가 F인 거고 이렇게 넘어가는 함수가 G다라고 문제 준 거죠. 그죠? 근데 이제 뭐냐면 봐봐. F는 일 대일 대응이다 라고 했으니까 아, 겹치는 거 없이 일 대일이 되면서 공역과 치역이 딱 일치해주는 상황이 만들어져야 될 거고, 그리고 나 조건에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X집합과 Y집합의 교집합의 원소 X라는 아이는 여기다 넣으면 성립이 돼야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근데 X랑 Y의 교집합에 해당하는 아이는 뭐야? 사, 육, 팔에 해당하는 아이니까 X가 사, 육, 팔에 해당하는 아이는 여기다 넣으면 성립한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 옆에다 우리가 뭘 적을 거냐면, 아, 제가 사, 육, 팔에 해당하는 값을 넣으면 지 사 마이너스 에프 사는 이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육에 해당하는 값을 넣으면 지 육 마이너스 에프 육은 이다라는 걸 알 수 있고, 팔 넣으면 지 팔 마이너스 에프 팔은 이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 조건을 가지고 이제 문제 좀 풀어볼 건데, 밑에 뭐라고 써 있냐면, 봐봐. 얘를 보시면 F와 G의 대소관계를 줬는데, 양쪽이 F인데 여기만 G니까 조금 비교하기가 불편한 상황인데, 봤더니 지 사에 해당되는 아이가, 아, 아, 이 친구에 해당되는 아이가 어디에 있냐면 여기에서 겹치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얘를 어떻게 바라볼 수 있냐면, 아, 지 사를 에프 사 더하기 이다라고 바라볼 수 있을 거고, 그럼 쟤를 다시 바꿨으면 이렇게 되겠죠. 에프 육에 해당하는 아이가 있고, 요 가운데 들어가는 아이가 에프 사 플러스 이다 이렇게 될 거고, 얘가 에프 이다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그죠? 이 관계를 만족하는 상황 속에서 얘들의 값을 구해줘가 문제인데, 자, 센스는 여러분이라면 어떤 걸 알 수 있냐면 에프 육이라는 건 육이 화살을 쏜 결과값, 즉 사, 육, 팔, 십 중에 하나고, 요게 에프 사, 에프 이도 마찬가지로 뭐에 해당하는 거냐면 사, 육, 팔, 십 중에 하나인데, 재미있는 포인트는 이겁니다. 이 둘의 간격이 이보다 초과해서 차이가 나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씩 차이가 나는데 얘와 얘의 차이가 이를 넘어서야 된다는 얘기는 뭐야? 최소한 두 칸 이상은 차이가 나야 된다라는 이야기인데, 이들은 두 칸 이상 차이가 나야 되고 그거보단 얘가 작아야 되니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디자인은 뭐냐면, 잘 생각해봐요. 이, 사, 육에 해당하는 아이가 이와 사와 육에 해당하는 애가 화살을 쏠 건데 사하고 이는 두 칸 이상 차이가 나야 되고 육은 제일 작아야 돼. 두 칸 이상 차이 난 거보다도 작아야 되거든요. 그럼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아, 두 칸 차이가 나는 요 놈과 마지막에 요 놈까지 해야 조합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거고, 즉 무슨 말이냐면 이가 제일 크니까 얘를 쏘고 이거랑 두 칸 차이가 나야 되는 값이 사니까 뭐 세 칸 차이가 나도 되는데 세 칸 차이 나게 쏘면 얘가 갈 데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아, 여기로 갈 수밖에 없겠다라는 걸 자명하고, 그리고 얘가 마지막에 이렇게 가면 디자인이 만들어질 건데 일 대일 대응이다 라고 했으니까 마지막 남은 이 친구는 요로 쏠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아, 끝났네요. 그러면 에프 사에 해당하는 아이가 아, 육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 얘가 육이라면 얘는 팔이 될 거니까 아, 얘가 팔한테 쏠 거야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에프 육에 해당하는 아이가 사한테 화살을 쏠 거니까 얘가 사라면 넘기면 지 육에 해당하는 아이는 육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리고 팔에 해당하는 아이가 에프 팔에 해당하는 아이가 팔을 쏴야 되니까 여기가 팔이라면 넘어가면 이 친구가 십이 될 거니까 아, 요렇게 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고, 아, 게임이 끝났네요. 그죠? 그러면 봐봐. 이 친구는 무슨 말이냐면 육이 누구한테 화살을 맞았어? 라고 묻고 있는 거니까 육은 누구한테 맞았어요? 아, 사한테 맞았어 라고 정리해주면 되는 거고, 더하기 이 친구는 G 서클 에프 육인데 에프 육은 사다 라는 거 우리가 알았으니까 요렇게 만들어질 거고, 지 사에 해당하는 값은 팔이니까 최종적으로는 뭐야? 사 더하기 팔이 정답이 될 거라서 이 친구는 십이가 정답이 되겠구나라는 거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될 거고, 자, 규칙 찾는 거 두 칸 간격으로 띄어있는 거 우리 조합에서도 많이 계산하고 함수에서도 많이 했던 거니까 이런 것들 꼼꼼하게 잘 정돈해서 꼭 맞춰올 수 있도록 할게요. 좋아요. 여기까지 합시다. 뿅.